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우크라이나 전쟁이 겹치며 올해와 내년도 세계 경제 성장률이 또다시 하향 조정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트럭 운전사들의 시위로 멕시코와 미국의 국경이 마비되면서 농수산물 가격 상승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장애인 공익소송이 도를 넘으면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내쉰 숨으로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판정하는 검사 장비가 처음으로 승인됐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금리가 3년여 만에 5%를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우크라이나 전쟁이 겹치며 올해와 내년도 세계 경제 성장률이 또다시 하향 조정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김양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에서 회복세를 보이던 세계 경제에 또다시 먹구름이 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으로 전 세계 공급망 문제가 해소되지 않은 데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며 에너지와 식량 가격이 치솟았기 때문입니다.
In January, we cut our global growth forecast to 4.4% for 2022. Since then, the outlook has deteriorated substantially, largely because of the war and its repercussions as well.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는 지난 1월 이미 4.4%로 하향 조정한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더 낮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세계 경제의 86%를 차지하는 143개 국가에서 올해와 내년도 경제 전망이 하향 조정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특히 선진국을 중심으로 40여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한 인플레이션 압박이 예상보다 더 장기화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The outlook is extraordinarily uncertain, well beyond the normal range. The war and sanctions could escalate. New COVID variants could emerge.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과 서방 진영의 지정학적 대결 구도가 세계 경제에 위협이 되고 있다고도 경고했습니다. 전 세계 주요 20개국 G20 재무장관들과 IMF, 세계은행은 다음 주 이곳에서 잇따라 회의를 열고 각국의 경제 대응 방안을 논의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참석할 예정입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양순입니다.
최근 물가가 상승한 데는 유통이 원활하지 않아 공급이 제대로 안 된 이유도 있는데 트럭 운전사들의 시위로 멕시코와 미국 국경이 마비되면서 농산물 가격 상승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파레이노사 다리 인근입니다. 정체돼 있는 트럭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미국으로 들어오는 멕시코 트럭 기사들의 항의 시위가 벌어진 것입니다. 트럭 운전사들은 미국에서의 검문 검색이 강화된 것에 대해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검문 검색이 강화된 것은 최근 바이든 정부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불법 이민자 추방 정책을 종료하기로 한 것에 대해 텍사스 주지사가 반발해 주 경찰의 검역 강화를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And as soon as I am in a position to be able to implement what we're doing.
The Texas Department of Public Safety will continue to thoroughly inspect vehicles entering into the United States from every Mexican state except Nuevo Leon.
문제는 이번 시위로 미국으로 들어오는 농수산물 수입이 차질을 빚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다리는 중미와 남미에서 육로를 통해 미국으로 수출되는 농산물이 가장 많이 거쳐가는 곳입니다. 현재 이곳에 적체돼 있는 과일과 채소의 가격만 해도 1억 5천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리가 막히면서 농수산물을 실은 트럭들은 훨씬 먼 곳으로 돌아가야 해서 물류 비용이 오르고 농산물 품질도 나빠지고 있습니다.
Of course, the heat should be completely damaged, and maybe we need to throw away everything because it's not the quality that we expect in the United States.
시위대는 앞으로 이곳을 떠나 다른 지역에서 시위를 계속할 계획을 갖고 있어 같은 문제가 반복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물가, 그리고 부활절을 앞둔 상황에서 모든 피해는 고스란히 소비자들이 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박시몬입니다.
영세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장애인 공익소송이 도를 넘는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합의금을 노린 악의적인 소송에 사법당국도 칼을 빼들었는데요. 한편으론 피소를 당한 업주들 입장에선 여전히 주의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월 LA에서 세탁소를 운영하는 한인 부부는 장애인 공익소송에 피소돼 법원으로부터 소환장을 받았습니다. 주차시설과 업소 진입 공간이 장애인이 이용하기에 부적합하다는 이유였습니다.
네, 주차장 공간이 있는데 제대로 돼 있지 않아가지고 장애인 전용 주차장 페인트가 뭐 흐려졌다. 그리고 뭐 사인이 제대로 안 돼 있다. 뭐 구겨졌다. 그리고 경사로, 그러니까 휠체어가 가기에는 좀 평평해야 되잖아요. 경사로 위반이다. 그래서.
소송 10건 중 8건은 장애인 주차시설 미비, 이 밖에 업소 내 휠체어가 지나가는 통로가 좁다거나 화장실 세면대가 너무 높다는 이유로 피소를 당하기도 합니다.
한미연합회 분쟁조정센터에 들어온 한인 업주들의 소송 관련 문의는 1년 전에 비해 75%나 늘었습니다. 문제는 장애인과 변호인이 결탁한 악의적인 소송이 남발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지난 월요일 LA와 샌프란시스코 검찰은 장애인 원고 1명당 적게는 800건, 많게는 1,700건의 공익소송들을 남발한 로펌을 공동으로 제소하기도 했습니다. 사법당국의 개입이 이뤄지기 시작했지만 1990년 제정된 장애인법에 의거한 공익소송이고 피해 사실 없이도 소송이 가능하다는 점은 여전히 업주들 입장에서 대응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무과실 책임, 그러니까 strict liability라는 측면에서 좀 승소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알고 그렇게 소송이 들어오는 거라 이제 피고 입장에서 그런 소송을 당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오히려 더 중요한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법률 전문가들은 소송이 들어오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사전에 공인된 전문가들로부터 시설 점검을 받아 인증서를 확보해둘 것. 만약 소송을 당했을 경우엔 패소 가능성이 큰 만큼 원만한 합의 조정을 거쳐 피해를 최소화할 것. 합의 이후에도 또다시 소송이 들어올 수 있는 만큼 반드시 문제들을 개선해둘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호주에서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일하던 20대 한국인 여성 4명이 교통사고로 숨졌습니다. 현지 경찰은 일단 운전자가 호주 도로에 익숙치 않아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심현희 기자입니다.
호주 퀸즐랜드주 남부의 한 고속도로입니다. 집채만한 트레일러 옆에 SUV 차량이 심하게 부서져 있습니다. 현지 시각 13일 오후 5시 반쯤 고속도로 진입로에서 세미트레일러 트럭과 SUV 차량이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고속도로로 달리던 트럭은 도로에 진입하는 SUV 차량의 운전석 쪽 측면을 충돌한 뒤 150m를 더 이동한 뒤에야 멈춰섰습니다. 이 사고로 SUV에 타고 있던 20대 중반의 한국인 여성 4명이 그 자리에서 모두 숨졌습니다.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호주에 온 이들은 농장 일을 마치고 귀가하다 사고를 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Only been in the country a few weeks. It was raining, but it's early stages, but it would appear that it's just a simple fail to give way. And
현지 경찰은 도로에 진입하는 SUV 차량이 트럭의 진로를 양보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한국인 운전자 측의 과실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호주의 경우 우리와는 운전석과 차선이 반대입니다.
it reinforces the issue that we constantly have with backpackers not understanding our road rules.
외교부는 담당 형사가 현장에서 사망자 신원과 사고 경위 등을 파악했으며 향후 국내 유가족 연락과 시신 운구 등 필요한 도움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KBS 뉴스 심연입니다.
음주 측정기처럼 사람이 내쉰 숨으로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판정하는 검사 장비가 처음으로 승인됐습니다. 식품의약국 FDA는 내쉰 숨의 특정 화합물을 탐지해 코로나 감염을 판정하는 호흡 측정기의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기내용 여행 가방 크기의 이 장비는 병의원이나 이동식 코로나19 검사소에 설치해 사용할 수 있으며 음주 측정기를 불듯 10초간 숨을 내쉬면 3분 이내 검사 결과가 나옵니다. 호흡 측정기의 양성 샘플 탐지율은 91%로 FDA는 양성 판정이 나오면 PCR 검사를 통해 최종 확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금리가 3년여 만에 5%를 넘어섰습니다. 모기지 은행협회에 따르면 지난 2일부터 8일까지 일주일간 30년 만기 모기지 고정금리는 5.13%로 전주보다 0.23%포인트 올라 2018년 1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30년 만기 모기지 고정금리는 올 들어서만 1.5%포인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모기지 은행협회는 올해 대출금리가 올라가면서 모기지 수요가 둔화한다는 양상을 보였지만 최근 들어 금리가 더 오르기 전에 고정금리로 대출을 받아 주택을 매입하려는 움직임도 나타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맨하튼의 아파트 임대료가 두 달 연속으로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여름까지 비정상적 임대료 상승이 지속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제휴사 뉴욕 KBTV 전상희 기자입니다.
지난달 맨해튼의 월세 중간값은 3,644달러로 부동산 감정평가사 밀러, 세뮤얼 등이 보유한 최근 30년 내 가장 높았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임대료는 1년 전보다 23% 뛰었으며 직전 기록인 2월보다 14달러 높았습니다. 코로나19 방역 규제 완화에 따라 출근 근무가 재개됐고 사적 모임이 늘어나면서 임대 수요가 늘어나 지난달 임대차 계약의 5분의 1이 호가보다 높은 가격에 체결됐을 만큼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반면 팬데믹으로 저렴한 임대료를 내던 이들은 상당히 오른 가격에 계약을 갱신하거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곳으로 이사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됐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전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부동산 경기가 가장 악화된 시기에는 임차인을 붙잡기 위한 각종 혜택이 제공됐지만 최근에는 이를 찾아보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 달치 월세를 받지 않거나 부동산 수수료를 내주는 등 임차인에게 유리한 조건의 계약 비율은 지난해 3월 34%에서 지난달 18%로 낮아졌습니다. 이 같은 급등세는 불과 1년 전만 하더라도 예상하지 못했던 모습입니다. 지난해 12월의 경우 팬데믹의 영향으로 빈집이 2만 5천 채를 넘어서면서 임대시장이 회복하는 데 수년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왔었습니다. 현재 임대료는 팬데믹 이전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부동산 업계는 전통적으로 가장 수요가 많은 7월과 8월을 앞두고 시장은 임대인에게 더 유리한 쪽으로 흘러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희입니다.
식품의약국 FDA는 인기 식품인 스낵킹사의 팝콘을 알레르기 유발 위험으로 긴급 리콜 조치했습니다. 리콜 조치된 제품은 스낵킹사의 오 올가닉스 Sea Salt Organic 팝콘으로 유통기한이 올 9월 24일과 25일로 표기된 제품입니다. 우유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 이 팝콘을 먹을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리콜된 팝콘은 캘리포니아와 네바다, 뉴욕, 하와이 등 12개 주에서 판매됐습니다. 이 팝콘을 구입한 사람은 먹지 말고 구입한 마켓에 반환하면 전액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소비자 문의는 626-363-7711로 하면 됩니다. 블록체인 게임으로 유명한 엑시 인피니티가 지난달 해킹으로 6억 2,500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탈취당한 가운데 재무부가 이 사건의 배후로 북한과 연계된 해킹 조직 라자루스를 지목했습니다. 재무부는 오늘 암호화폐 도난에 라자루스가 관련됐다면서 라자루스와 연관된 암호화폐 이더리움의 지갑 주소를 제재 리스트에 추가했습니다. 라자루스는 북한군 정찰총국과 연계된 조직으로 추정되며 2014년 미국 소니 픽처스를 해킹한 주범으로 지목된 바 있습니다. 북한은 그동안 국제사회의 각종 제재로 외화 확보가 어려워지자 사이버 해킹을 외화 획득 수단으로 악용한다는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뉴욕 국제 오토쇼가 코로나19 대유행 여파로 3년 만에 개막했습니다. 세계 유수의 자동차 업체들이 참가해 전기차를 포함한 최신 주력 차종들을 선보였는데 한국차 브랜드는 기존 SUV 차량의 신형 모델들을 공개했습니다. 한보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3년 만에 열리게 된 뉴욕 국제 오토쇼. 미국과 유럽, 일본, 한국 등 세계 각국의 내로라하는 자동차 메이커들이 총 출동했는데 키워드는 역시 전기차, 그리고 북미 시장에서 잘 팔리는 SUV입니다. 포드는 지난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시승에 유명세를 탄 전기 픽업트럭 F150 라이트닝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올해 출시 예정인데 합작사 SK의 배터리가 탑재됩니다. 폭스바겐은 올가을 유럽 시장에, 북미 시장엔 2024년에 출시하는 독특한 디자인의 5인승 전기차 ID 버즈를 전면 배치했습니다. 월드카 어워즈 시상식에서 올해의 차로 선정된 현대차 전기차 아이오닉 5, 그리고 신생업체 베트남 빈패스트의 전기차 모델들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내 자동차 업체들은 SUV, 즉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이 인기가 많은 북미 시장 특성을 반영을 해서 기존 SUV 차량을 부분 변경한 모델들을 이번 뉴욕 오토쇼에서 최초 공개했습니다.
현대차는 올 하반기 국내 출시 예정인 뉴 팰리세이드를, 기아차는 뉴 텔루라이드와 친환경차 뉴 니로를 각각 선보였습니다.
The Palisade has remained not only a halo for the brand, but it's been one of our biggest sellers. And so to have it already be refreshed and keep it very competitive in the marketplace, for us, it is the car for the U.S. market.
미국은 대부분의 코로나19 방역 규제가 풀린 상태라 뉴욕 오토쇼 행사장엔 백신 접종 증명서나 마스크 없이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까지 일반 관람객에게 공개됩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한보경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새 정부 초대 내각 인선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약속했던 30대 장관은 나오지 않았고 안철수 위원장 측 인사는 끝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강푸른 기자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는 박근혜 정부 인사인 정황근 전 농촌진흥청장이 지명됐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20년 넘게 한국노총에 몸담았던 이정식 전 노사발전재단 사무총장이 발탁됐습니다. 이로써 대선 이후 36일 만에 내각 인선이 끝났습니다. 능력과 전문성만 보고 뽑았다고 했습니다.
국민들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그런 좀 훌륭한 분을 모시려고 정말 다른 생각 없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국무총리와 18개 부처 장관 후보자 19명을 살펴봤습니다. 출신지를 권역별로 보면 영남이 7명으로 가장 많고 서울과 충청이 각각 4명 순입니다. 광주, 전남 출신은 1명도 없었습니다. 여성 후보자는 3명뿐입니다. 출신 대학은 서울대 10명, 고려대 4명 순이었는데 한동훈, 이상민, 원희룡, 박진, 권영세 후보자는 당선인의 서울대 법학과 동문입니다. 평균 나이는 60.6세로 한덕수 총리 후보자가 73살로 최연장, 한동훈 후보자가 49살로 최연소였습니다. 내각 후보자의 절반 이상이 서울대 출신 60대 남성입니다. 공언했던 30대 장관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30대 장관 한 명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한두 명이 아니라 아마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편 세 차례에 걸친 내각 인사 발표에서 안철수 인수위원장 측 인사는 한 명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강푸른입니다.
러시아 흑해함대의 기함이 침몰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자신들이 대함미사일로 공격했다고 주장한 반면 러시아 측은 악천후 속에서 탄약 폭발이 침몰의 원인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러시아 흑해함대의 기함 모스크바호가 침몰했다고 러시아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앞서 우크라이나군은 대함미사일로 모스크바호를 공격해 큰 피해를 입혔다고 주장했습니다.
В Чорноморській операційній зоні протикорабельними ракетами «Нептун» уражений крейсер «Москва», флагман Чорноморського флоту Росії, отримав суттєве пошкодження.
우크라이나군은 자신들의 공격으로 모스크바호에 화재가 일어났고 침몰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군의 공격 때문이 아니라 탄약이 폭발한 것이라며 항구로 예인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와 관련 존 커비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원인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모스크바호에서 최소 한 번 이상의 큰 폭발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That explosion caused a significant fire. The Ukrainian reports that it was hit by a missile, but we are also not in a position.
또 이 폭발로 엄청난 피해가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모스크바호가 실제로 공격을 받아 침몰한 것이라면 러시아로서는 엄청난 타격이라는 분석입니다. 러시아가 자랑하는 흑해 함대의 기함이라는 상징성에 향후 해상 작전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의회는 현지 시각 14일 러시아군의 행위를 집단 학살로 인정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 정부와 유엔에 러시아의 침략을 집단 학살로 인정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집단 학살은 특정 국민이나 민족 등을 절멸시킬 목적으로 행해지는 폭력을 의미하는 것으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최근 러시아군의 행위를 집단 학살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김기수입니다.
6월 예비선거를 앞두고 각 후보들의 지지 호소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이첸 연방 하원 후보가 미셸 박스틸 의원을 향해 조롱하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연방하원 45지구에 출마한 대만계 제이첸 민주당 후보가 지역 주민들과의 만남에서 현직인 미셸 박스틸 의원의 영어 발음을 비하합니다.
Yeah, so she just had another town hall the other day, and it's tough. Like, we've transcribed it. You kind of need an interpreter to figure out exactly what she's saying. The more she speaks, the better for us.
첸 후보는 그동안 여러 차례 연방의원에 도전했지만 좌절돼 이번이 사실상 마지막 기회라는 평입니다.
제이첸 후보의 제 영어 발음에 대한 발언은 저 개인에 대한 공격보다는 모든 이민자들을 공격하는 인종차별적 발언이며 이는 강력히 규탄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셸 박스틸 의원은 소수계 정책에 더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Thank you, Madam Speaker. Today I rise to commemorate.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고맙습니다.